이 시간 두 주인을 섬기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돈을 갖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나는 돈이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분 있나요? 아무도 없죠? 여러분들이 한 끼 밥을 먹기 위해서도 돈이 필요하고, 지금 우리가 끼고 있는 마스크를 사기 위해서도 돈이 필요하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커피 한 잔 마시기 위해서도 돈이 필요하고, 또 좋은 옷을 입어서 멋을 내기 위해서도 돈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돈이라는 이 물질은 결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또 뭐 역사를 다 배우셨겠지만 우리는 진화론을 믿지 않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그들이 말하는 원시 시대의 여러 가지 유물이나 흔적들을 보면 그때부터 이미 우리가 서로와 서로의 계산을 셈하는 부분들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소유라는 것, 물질의 소유라는 것, 그것이 돈이든 집이든 다른 어떠한 요소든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부분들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돈이 필요 없이 또는 다른 어떠한 물질이 필요 없이 살아갈 수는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런데 돈이 우리에게 많은 혜택을 주고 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 우리가 이룰 수 있는 많은 부분들을 우리에게 또 공급해 주지만 돈이 결코 해결해 줄 수 없는 요소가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자면 돈이 사람의 마음을 살 수 있습니까? 당장에는 만약에 저와 상진 형제의 관계에서 상진 형제가 엄청나게 부자예요. 그런데 저는 돈이 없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상진 형제가 저한테 호의를 베푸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상진 형제를 좋아하게 되고 감사하며 살아가겠죠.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가는 가운데 우연찮게 사업이 잘 되고 또 직장이 잘 풀려서 저도 비슷한 수준의 물질을 갖게 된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전에는 늘 감사하고 호의적으로 살았지만 대등한 관계가 됐을 때는 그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 관계는 예전과 같지 않겠죠. 나도 이 사람과 같은 힘을 가졌다라고 사람은 생각하는 겁니다. 왜 우리 드라마에 보면 갑자기 벼락부자 된 사람이 이전에 자신에게 선의를 베푼 사람을 배신합니까? 그게 그냥 드라마 재미있게 만들려고 그렇게 한 거 아니잖아요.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보여주는 것이죠. 우리가 또 예전에 역사 드라마나 이런 것도 봐도 많이 나오죠. 충신이었던 사람이 간신이 되는 이유가 뭡니까? 더 강한 권력을 가지기 위해서. 그렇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물질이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우리가 말하는 세상적인 요소로 결코 사람의 마음을 우리는 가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또 돈이 우리에게 해결해 줄 수 없는 것, 우리의 건강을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의료의 혜택을 받고 그 의료 혜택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조금 더 연장을 한다든지, 뭐 우리의 입장에서 연장이겠죠. 하나님 편에서는 연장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인생의 기한을 우리에게 이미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만약에 육신의 병이 들었을 때 그것을 치료한다든지 여러 가지 의료의 혜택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우리는 물론 돈을 가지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안겨다 줄 수 있습니까? 결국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그 춘추전국 시대를 끝내고 중국의 통일을 이루었던 진시황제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그가 한평생 동안 영생, 불로장생을 위해서 불로초를 얻기를 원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이제 불로초를 찾도록 보내고 그 또한 불로초를 연구하는 일에 많은 또 노력을 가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죠? 진시황제는 50대 초반에 생을 마감했어요. 결국 자신은 불로장생을 원했지만 그렇지 못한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짧고 짧은 인생을 살고 역사의 한 뒷길로 사라졌을 뿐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누구도 돈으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건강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의료의 혜택을 받는다고 해서 육신에 쇠약해져가고 노쇠해가는 것들을 막을 수 있습니까? 없죠? 그렇죠? 있습니까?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맞죠? 지금 여러분들 좋겠다. 20대죠. 20대에 아주 파릇파릇한 인생을 살아가지만 여러분들의 20대가 영원합니까? 그렇지 않죠. 저도 20대가 있었어요. 저 약간 과거에 아주 오래된 추억으로 <laughs> 남아있긴 하지만 저도 20대가 있었어요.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저도 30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laughs> 우리 20살, 우리 동현 형제 2002년생이죠. 그죠? 친구들은 2002년생이죠. 맞죠? 2002년생. 2002년도 때 저는 동성로에서, 대구 동성로 아시죠? 대구 동성로에서 오필승 코리아를 외치면서 우리 한일 월드컵 얼마나 열심히 봤는데 그때 태어났다는 거죠. 그때 내가 21살이었거든. 안타깝습니다. 세월이 참 무성한 것 같아요. 뭐 저와 동년배를 살아가고 계신 우리 김창주 집사님도 계시고, 저보다 조금 더 이제 오래 이제 사셨던 우리 이승선 집사님, 이승선 집사님 또 그 2002년 월드컵 때는 젊으셨어요. 맞죠, 집사님? 20대셨죠, 맞죠? 그때 20대였어요, 20대 이승선 집사님.
이게 세월이 무상한 겁니다. 어느 순간에 <laughs> 우리가 함께 늙어가고 있다는 것이 영원하지 않아요. 지금 40대만 해도 올해 요즘 시대에서는 40대 정말 젊은 거죠. 예전에 저희 부모님 때에 비하면 아마 우리 부모님 세대 때 지금의 우리 40대는 아마 그 시대 때 50대 후반 뭐 60 이렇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평균 수명이 계속 길어져 가니까 사람의 노화도 약간 좀 조금씩 조금씩 더뎌지는 것 같아요. 그게 다 우리가 의료의 혜택이죠. 하지만 노화를 막거나 우리의 육신이 노쇠해가는 것을 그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우리의 육신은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게 되고 그 삶의 마감 후에 우리의 육신은 한 줌 흙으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마찬가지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 주어진 믿음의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은 아주 한정적입니다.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잉태되어서 태어남이 있다면 반드시 그 삶의 끝은 정해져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왜 우리는 세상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봅니까? 우리의 삶은 짧으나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생이 예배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 소망을 두거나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예비되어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그들 가운데 없기에, 그들 가운데 구원의 은혜가 없기에 그들은 이 모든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자신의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몸에 경험되어지는 것을 의지하여서 오직 육신에 속한 것, 이 땅에 속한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돈에 얽매이게 되고 세상의 지위에 얽매이게 되고 세상의 권력에 목마름을 갖게 되고 세상의 명예에 그들이 집착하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가리켜 성경은 죄에 지배받는 노예의 인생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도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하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들. 특별히 사도 바울은 그 부분에 있어서 돈을 사랑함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우리가 세상에서 가지는 욕심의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눈에 쉽게 보이고 손에 쉽게 잡히고 쉽게 세상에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돈이기 때문이에요. 그거는 모든 시대를 막론하고 마찬가지죠. 지금 또 뭐 최근에 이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일론 머스크, 그 사람 얼마나 돈이 많습니까? 돈이 많으니까 이제 막 무슨 말을 막 말을 하던 세상이 다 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잖아요. 그것이 그 사람이 가진 힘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쉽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가장 유용한 수단이 돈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돈을 하나의 대표적으로 우리에게 묘사해서 표현하는 겁니다. 돈을 사랑함이 어떠한 뿌리다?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그리고 그 돈을 탐내는 사람들은 모두 세상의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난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들은 오히려 그 물질로 인하여서, 그 돈으로 인하여서 근심을 갖고 살아가게 된다. 왜냐? 내가 많은 것을 가지면 가질수록 나의 것을 탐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죠. 최근에 우리는 또 한 일례를 봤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최고 부자였던 한 분이 이제 생을 마감하셨죠. 마감하는 순간 누가 그 재산 뺏어가려고 합니까? 당연히 국가에서 <laughs> 세금으로 뺏어가려고 하죠. 왜냐? 아주 좋은 기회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빚도 많은데 그 갚으려고 하면 제일 좋은 수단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한쪽에서는 비판을 하고 한쪽에서는 정말 잘한 일이라고 합니다. 왜냐? 같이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 또한 그 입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비판을 하죠. 반대로 가진 것이 없는 자들은 대리만족이 있는 거예요. 늘 가진 것을 가지고 자랑하던 그 사람이 빼앗기는 것을 보고 대리만족을 느끼는 겁니다. 이처럼 세상은 돈에 대한 부분에 그 마음이 빼앗기는 순간 돈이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이 늘 근심하고 늘 억눌리고 늘 돈에 지배받는 노예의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성경에서는 이것을 세상에 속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 또한 돈을 사랑하게 되었을 때 이와 동일한 결과가 주어지게 됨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구약에서 대표적인 사람을 뽑는다면 아간이고, 신약에서 대표적인 사람을 뽑는다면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들 수 있습니다. 아간은 여리고성 전투 때 하나님께서 모든 그 여리고성에서 이제 취한 재물을 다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을 지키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는 여리고성에서 가져온 재물들 중 재물들을 자신의 장막에 숨겨서 그것을 감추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것이 사람들은 알지 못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그 몇십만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나옵니다. 근데 한두 명이 아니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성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나오는데 그 중에서 한 명이 그 중에 일부를 뒤로 빼내어서 자기 장막에 숨기는 거, 특별히 땅을 파서 그 안에 아무도 모르도록 묻어놨다는 거예요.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정복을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수가 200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인데 그 중에서 한 명이 그렇게 숨겼다고 해서 찾아낼 수 있었을까요? 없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몰랐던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드러나게 됩니까? 아이성 전투, 여리고와는 아예 차원이 다른 정말 약하고 작은 성, 그냥 이스라엘 전체 군대 중에서 한 일부의 사람들만 보내도 충분히 함락할 수 있는 성, 그 성을 함락하러 갔는데 처참하게 패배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묻습니다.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라 하셔서 우리는 그 아이성을 점령하게 갔는데 왜 우리가 패배합니까? 군사력도 우리가 훨씬 뛰어나고 우리가 힘도 훨씬 많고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이성은 아무것도 아닌데 왜 우리가 패배를 당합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수아서 7장 1절 말씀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 지파 세라의 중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아이성 전투의 패배가 누구로 인한 것이라고요? 유다 지파 세라의 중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 빼도 박도 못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지파에서부터 아간에 이르기까지 그 족보를 열거하면서 이가 나의 소유를 훔쳐서 숨긴 사람이다. 이 아간의 범죄로 인해서 너희가 나의 진노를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파를 모읍니다. 12지파를 모으고 제비를 뽑는 거예요. 이제 범인 찾아내려고. 물론 여호수아는 이미 하나님부터 음성을 들었기에 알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제비를 뽑습니다. 누가 어느 지파가 걸릴까요? 유다 지파가 걸리는 거예요. 또 뽑습니다. 누구의 집안? 세라의 집안이 뽑힙니다. 또 뽑습니다. 세라의 자손들 중에 누구? 삽디의 가족이 걸립니다. 그래서 또 뽑습니다. 삽디의 자손 중에 누구? 갈미가 뽑히는 거예요. 또 뽑습니다. 마지막에 뽑았더니 누가 나올까요? 아간이 나오는 거예요. 한치의 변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간의 범죄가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믿음의 성도들이 세상의 노예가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생각과 마음이 빼앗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쉽게 유혹받을 수 있는 것, 지금 아간의 범죄와 같이 물질, 우리 눈에 쉽게 보이는 것, 우리 손에 쉽게 잡히는 것, 우리의 몸으로 쉽게 경험되어 줄 수 있는 것, 여러분들에게도 그러한 요소들이 있을 겁니다. 학교의 성적이 될 수가 있고, 또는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진로의 길이 될 수가 있고, 앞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는 취업의 자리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또 직장 생활 하시는 또 우리 지체들 가운데서는 뭐 그 직장 생활 안에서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욕심들의 요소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빼앗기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람의 눈은 속일 수가 있습니다. 아간과 같이 철저하게 아무도 눈치 못 채게 아무도 발견할 수 없도록 숨기고 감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께는 어느 누구도 우리의 이 탐욕을 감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 마음의 중심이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지 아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앞에 바로 본문의 말씀에는 이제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신의 소유를 서로 통용하면서 어렵고 가난한 자를 돕고 또 서로의 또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섬김의 모습이 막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뒤로 이어지는 장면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들 또한 다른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자신들 또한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내어놓습니다. 다시 말해 헌금을 드리는 거죠. 그런데 이들이 하나님께 신실한 마음으로 드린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그 욕구 가운데 이것을 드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느냐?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 것이 아니라 일부분은 숨기고 나머지 일부분만 드렸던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베드로가 다음과 같이 그들에게 전합니다. 사도행전 5장 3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여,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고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마음의 탐욕을 드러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말하듯이 결코 성령을 속일 수 없다는 것, 다시 말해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아간의 사건, 그리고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이 두 사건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말하면서 세상에 속한 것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은 거짓된 신앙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19절에서 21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자신을 위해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다시 말해 세상에 속한 것에 욕심을 두지 말라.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을 모두 아시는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해 주신다. 그렇게 너희는 스스로 욕심을 가지고 세상에 속한 것에 얽매이지 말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디모데 지체들, 우리가 왜 세상에 욕심을 두는지 아십니까? 세상에 욕심을 두는 이유는 스스로 무엇인가 이루고자 하는 또는 얻고자 하는 목표가 있기 위함도 있지만 또 다른 하나는 바로 다른 누군가와 나와의 삶을 비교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사소한 부분에서도 많이 느낄 거예요. 우리 학생들은 뭐 다른 친구들과 의도치 않지만 성적을 비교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 성적에 뭐 0점 소수점 얼마로 인하여서 장학금이 왔다 갔다 하니까 당연히 비교를 하게 되고 궁금해하기도 하고 또 자기가 장학금 못 땄을 때 억울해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또 그 다음 학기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 공부를 하지만 사실 공부 자체가 아니라 점수를 얻는 것에 우리가 얽매이게 되는 상황이 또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직장 동료들과 함께 협력하여서 잘 업무를 감당하는 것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잘 됩니까? 다 경쟁의 대상이죠. 누군가를 우리가 밟고 올라서야 진급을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진급의 문은 넓습니까? 좁습니까? 좁죠. 맞죠? 좁죠. 아주 좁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좁아지죠. 그래서 그 경쟁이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치열해지고 더 치열해지다 보면은 사람들이 그 안에서 일어나는 악한 본성들이 뚜렷하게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라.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라. 이 땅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다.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다 좀이 먹어서 다 썩어 없어질 것이고 동록이 다 들어서 모든 것들이 쓸모없이 망가질 것뿐이다. 실제적으로 그렇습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우리가 많은 재산을 갖고 있어도 죽으면 끝이잖아요. 세상에 그 어떤 지위가 우리에게 영원토록 보장이 됩니까? 세상의 권력이 우리에게 영원토록 주어집니까? 세상의 명예가 영원토록 우리의 것이 됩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의 몸이 노쇠하여 힘이 없어지면, 또는 한 사람의 생의 한 시대가 끝나면 그 사람이 갖고 있던 모든 것들은 더 이상 그 사람의 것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다 한 줌의 먼지처럼 손을 놓는 순간 다 흩어져 사라져 버릴 것이 이 땅에 속한 것이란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도둑이 구멍을 뚫어서 훔쳐간다는 거예요. 왜냐? 세상은 경쟁사회고 나만 욕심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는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동일한 욕심을 갖고 살아가고 있는 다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디에는 좀과 동록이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에는 좀이 들지 않고 동록이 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그 누구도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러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또 그 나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신분이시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고 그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이 땅에서 삶을 마감한 이후에 영원토록 그 나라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누리는 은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예비되어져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 사실을 믿는다면 여러분들의 삶의 일상 속에서 더 이상 세상의 것에 얽매이지 않고 또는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말고 세상의 보물을 쌓지 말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간절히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본문 22절과 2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다시 말해 우리가 어느 곳으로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의 모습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의 눈이 이 땅을 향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 땅에 얽매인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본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주시고자 예비하신 은혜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고자 예비하신 능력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고자 예비하신 모든 각종 각색의 은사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고자 예비하신 모든 필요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에 따라 우리가 주리지 않도록, 굶지 않도록, 부족함이 없도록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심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 하나만으로 만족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그 모든 것을 통해 우리는 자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를 바라봐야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눈이 나쁘면, 다시 말해 우리가 잘못된 곳을 바라보면 우리의 눈은 어두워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것을 바라보면, 세상에 우리의 시각이 고정되면, 세상에 우리의 시선이 머물게 되면 이 죄악된 세상, 죄로 인해 죄가 가득한 세상, 이 악하고 어두운 세상에 우리의 시선과 시각이 고정이 되면 우리의 눈 또한 어두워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 이 땅에 속한 모든 것들이 죄악된 것이요, 죄로 어두운 것이요, 그 어디에도 빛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영원한 빛 대신 하나님의 그 빛을 바라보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눈이 이 세상을 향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속한 것에 여러분들의 시선이 머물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눈과 여러분들의 시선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고 영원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고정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의 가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들의 무슨 빛이더라고요? 밝은 빛이라는 거. 세상과 비교할 수 없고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가장 밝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구주 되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하고 계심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것에 바라보지 말고 이 땅에 여러분들의 시선이 고정되지 않고 오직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에 우리의 시선이 고정될 때 우리는 어둠을 향해 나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는 참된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본문 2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모든 디모데 지체들, 믿음의 성도는 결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이유는 죄 가운데 살아가던 우리를 건지셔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특별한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죽어있던 우리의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의 은혜를 통해 새로운 생명을 얻어서 다시 살아나게 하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죄인의 신분을 걷어버리게 하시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지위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에게 친히 임하셔서 함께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요, 우리는 오직 그에게 속한 그의 거룩한 백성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왜냐? 두 주인을 섬긴다는 것은 결국 어느 한쪽을 배신하는 것이고 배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충성된 종은 한 주인만을 충성되게 섬깁니다. 신실한 믿음의 성도는 우리의 유일하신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이요, 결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만을 신실하게 믿고 섬기며 살아가는 신앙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에 모인 우리 모든 디모데 지체들, 언제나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시선이 세상을 향해 머물지 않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에 고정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섬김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